네, 이제 수리를 마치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무선 마이크 스위치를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네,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충전이 완전된 상태로 배터리 교환하고 충전장치 수리하고 마이크 잭이 접촉 불량으로 수리했습니다. 무선 마이크 큐, 그 다음에 유선 마이크, 하나, 둘, 셋, 넷. 유선 마이크 볼륨이 너무 크다는 얘기죠. 예, 유선 마이크 시험 아주 좋아요. 유선 마이크도 상태가 아주 바짝거립니다. 유선 마이크 상태가 아주 좋아요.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큐.